안 보이는 거야 이거?
아니 이제 곧 나오면 보여. 나오면. 아니 이렇게 이렇게 보여. 근데 약간 좀 가로로 할 걸 후회되긴 한다. 진짜 다리가 <laughs> 이만하게 나와.
괜찮아.
안녕하십니까.
어머, 천지 이저 촬영했어요.
맞습니다.
이제 드디어 시즌 쓰리를 시작해내야지.
저 좋아하는데요?
어, 나 재밌었어.
아 근데 뭔가 사실 조금 예, 예, 뭐 스포를 하기보다는 그냥 찍었다 정도 말하려고.
음.
아니 스포 할 게 없어요. 그래서 스포를 안 할게요. 근데 진짜 느낀 건 지금 <laughs> 엄청난 조명이 앞에 있는데.
아니면 이거 그냥 불 켜볼까? 불도 켜고 이것도 켜보면 좀, 좀 적당해질 수 있을라나?
아 그래? 그래? 저희가 이 좀 바로 위에서 때리는 조명이
음, 야, 이게 낫네.
이게 낫네. 아 진작 이렇게 할 걸.
이게 훨 낫네.
맞아. 이것도 그나마 덜 밝아 보여. 그리고
음. 천러 몸 괜찮니? 난 거의 칠십, 칠십오 퍼센트? 칠십오 퍼센트 나은 것 같아요.
아까 전에 흰죽 먹었는데 반찬이 안 와가지고 닭강정 먹었잖아요. 야, 뭐 칠십오 퍼센트 나왔는데 닭강정을 먹는다고?
먹으면 안,
다시 오십 퍼센트가 되고 싶은가요?
아니, 그냥 행죽을 먹을 수 없잖아.
근데 그게 맞긴 해.
뭘 맞아?
간, 그러니까 완전 제일 어,
아니, 간은 괜찮아. 문제가 기름진 거랑, 기름진 거랑, 어, 간 엄청 센 거.
기름진 거랑 간 엄청 센 거, 매콤, 매콤한 닭강정이 딱 그렇게 먹으면 그 왼쪽에 있는 게 매콤한 거였어.
그게 딱 닭강정이지. 나 매콤한 거 안 먹었어. 매운 거 안 먹었어. 어, 왼쪽 안 먹었어. 한 입도 안 먹었어.
아 그래?
어.
그나마 다행이네. 근데 아주 맛있었죠.
맛있긴 맛있었지.
맛있으면 됐죠. 됐어.
그래서 맨날 보온병 들고 다니고. 근데 또 신기한 게 최근에 물 엄청 많이 마시니까 목 상태가 엄청 좋은 거야.
근데 나도 그랬어. 코로나.
나 어제, 나 어제 또 다른 녹음 하나 했단 말이야. 진짜 너무 잘했어.
그만.
뭐 바람. 지금 아, 나 오늘 솔직히 말해서 아까 찍는데 에너지 소비를 다 하긴 한 게 제가 오늘 새벽 두 시 반에 누웠, 두 시 반에 누웠는데 오늘 일곱 시인가 잤단 말이에요.
에너지 소비했어? 응.
그래가지고 진짜
에? 진짜 졸렸겠다.
아니 근데 그 기간이 힘들었어. 눈을 감는데 잠이 안 오는.
아니 그게 힘들지.
맞아. 그래서
진짜 심심하고 근데 또 자야 될 것 같은데 또 잠이 안 와.
음악 틀고 무드등 켜보고 뭐 뭐냐 음.
너 무드등이 있냐?
그 뭐 막 뭐냐 전기장판 틀어보고 꺼보기도 하고 다 해봤는데 잠이 안 오더라고요.
이거 우리 시즌 투 했던 모든 시즌 투에 했던 거 이거 보여줘도 되잖아.
아 근데 이거 음 근데
그래서 나 진짜 충격 먹었잖아. 모든 편 다 이, 많아봤자 간격.
이 근데 이거 자자자자자 이거는 영상에서 하는 게 하는 게 나을 것 같아.
이거 사람도 알잖아.
아 근데 영상에서 뭔가 다 하는 게 낫지 않아?
아 그래 그래.
그러면 영상에서 쓸 게 없어 진짜.
그러면 그러네. 그렇긴 하네.
그리고 사실 내일 어? 내일 모레 내일 모레 시상식을 그쵸?
시상식. 저희 이번 마지막 시상식이죠. 어.
아마도
원래 그 청룡 그거 하러 가는데 근데 그게 취소돼가지고
모르겠어. 음, 맞아.
그래서 좀 아쉬, 아쉽긴 한데 그래도 서클의 모든 힘 다 쏟아 부어서 보여드리겠습니다.
근 그래서 사실 근데 그 뭔가 뭐냐 또 바쁜 멤버들도 있고 해가지고 또 예, 뭐 준비할 시간이 그렇게 마, 정말 많지는 않아요.
그쵸.
사실 거의 없는데 잘 해야죠.
근데 벌써 뭔가 이번, 이번 시즌 시상식 우리 많이 안 한 거 같지 않아? 뭔가 연말부터 시-, 되게 많이 안 한 느낌이더라고.
저번보다는 많이 했어.
저번보다 많이 했다고? 어, 그래?
아 사실 몰라.
난 저번보다 뭐, 아니 저번이랑 비교 따로 할, 안 할, 안 했는데 그냥 뭔가 이번 건으로 생각했을 때 되게 많지 않, 많지 않게 느껴졌더라고.
난
뭐래?
화질이 안 좋대. 아, 이래서 이게 삼백육십은 하면 안 돼 진짜.
근데 삼백육십 하는 게 좋은 게 끊길 일이 없어.
칠백이십도 안 끊기더라.
그런가?
그리고 솔직히 천팔십도 잘 안 끊겨.
아, 진짜?
어. 천러가 삼백육십 하자고 했습니다. 자, 접니다.
맞아, 나야.
네, 삼백육십. 아, 뭐 모니터 좀 해볼까? 어느 정도 나오는지.
그 정도인가? 봐봐. 그 정도로 안 좋으면 다시 켜야겠네.
응? 여기 있네. 에?
그 정도인가?
어, 뭐야?
어, 뭐야, 괜찮? 조금 안 좋긴 하네.
진짜 안 좋네. 뭔 너무 안 좋은데?
조금 안 좋긴 하네. 아, 조금 안 좋긴 하네. 다시 켤까?
아, 이거 약간 사고인데?
다시 켤까?
아, 그러면 빨리 다시 켤까?
그래, 그래.
저희 칠백이십인가로 돌아, 자, 돌아올게요.
그래, 그래.